네, 안녕하세요. LX-max의 장강호 대표입니다. LX-MAX 실용신안 등록증 관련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록은 2004955362호로 등록이 됐고요. 출원일은 21년 6월 1일이고요. 등록일은 22년 5월 30일입니다. 고안의 명칭은 핸드폰 거치대용 자기흡착식 베이스 플레이트라는 형태로 1번 실용신안 특허가 났고요. 최종 실용신안권자는 지금 제가 대표로 있는 LX-max가 실용신안권자이고 고안자는 이 중국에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5월 18일 날 앞으로 그 LX-max에서 이 실용신안권에 대한 모든 권리와 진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특허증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세 번째가 첫 번째하고 동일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번호는 20-045630호고요. 045362호하고 045630호하고 이 두 개가 비슷한 특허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출원번호는 20-2022-00010925고요. 출원일은 5월 3일, 등록일은 7월 7일입니다. 고안 명칭은 핸드폰 거치대용 자기흡착식 베이스 플레이트라고 하여 이 특허하고 지금 세 번, 네, 이 특허하고 이름은 동일합니다. 실용신안권자는 LX-max로 돼 있고요. 고안자도 똑같이 중국분으로 돼 있습니다. 네, 다른 특허인데 요거는 20-0495631호입니다. 그리고 출원번호는 20-2022-0000484호이고요. 출원일은 2월 21일, 등록일은 7월 7일입니다. 고안의 명칭 에어백 홀더입니다. 주식회사 LX-max로 실용권자 돼 있고요. 고안자는 중국분으로 돼 있습니다. 공고 전문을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고 전문에 보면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쫙 나와 있는, 한 번에 나와 있는 등기부 등본 같은 거고요. 출원일자는 21년 6월 1일자로 하나 된 게 있고요. 이 심사 청구일자 6월 1일자, 그리고 실용신안권자가 이영보에서 이제 바뀌었죠. 고안자도 그대로고요. 대리인은 저희 변리사분들입니다. 선행기사 기술조사 문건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내용을 쭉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를 고정하는 측면에 대한 플레이트에 대한 내용이고요.
상세 설명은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명세서 및 청구 범위는 이렇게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어떤 변리사분을 통해서 이런 내용을 검토를 받으셔도 되고요. 본인의 제품이 속하거나 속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이 내용을 보시고 검토하시면은 빠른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핸드폰에 관련하여 소비되는 제품의 기술 영역으로 구체적으로는 핸드폰 거치대용 자기흡착식 베이스 플레이트에 대한 것이다. 핸드폰에 대한 소비자의 수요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 핸드폰 거치대가 파생되었고 그중에 핸드폰의 배면에 고정된 그립 보조 거치대의 시장이 제일 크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핸드폰 거치대는 스마트톡으로 이는 팝소켓으로 불리기도 하고 북미, 유럽, 일본, 한국 등에서 매우 유행하고 있다. 또한 스마트링이 있지만 애플 12 시리즈 관련 핸드폰이 출시되고 나서 애플 12 시리즈 관련 핸드폰을 구매한 소비자의 선택에 딜레마에 직면해 있다. 네, 해결하는 과제는 이런 걸 통해서 핸드폰 배면에 언제든지 자기 흡착 또는 떼어낼 수 있으면서도 맥세이프 충전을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쾌적하고 편리한 체험을 제공한다. 네, 플레이스 1은 본체를 포함하고 오목홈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형태의 고리나 하나의 완전한 고리 구조를 완비할 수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네, 고리나 톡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지름, 그 다음에 오목홈의 깊이, 오목홈의 함몰된 홈의 구조 깊이 등이 있습니다. 이런 효과는 언제든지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요. 팝소켓과 스마트링에 적합하고 핸드폰 거치대 버튼 플레이트와 평면을 이루어 울퉁불퉁한 단차가 없어서 그립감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다양한 내용은 좀 계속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림을 보시는 게 아마 편하실 겁니다. 이런 원형, 그리고 오목한 홈, 그리고 흡착하는 측면 등등을 또 자석 있는 자석 등이 특허로 진행이 돼 있고요. 이 한 장의 그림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 팝소켓을 붙이거나 링을 붙이거나 또 이 자석 관련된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자료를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내용들을 좀 적용해서 특허에 침해되는지 아닌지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에어백 홀더 내용입니다. 네, 똑같이 출원번호 나와 있고요. 출원일자, 청구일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선행기술 우선권 주장 체크를 보고 진행을 했습니다. 요약은 핸드폰 주변의 액세서리 기술 분야, 특히 자기 에어백 홀더에 관한 것으로서 에어백 홀더를 포함하고 자기 고정부에 소자가 제공되고 당김과 고정을 위하여 사용된다라는 거고요. 여러 번의 자기력으로 분리 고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핸드폰에 이런 형태의 그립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청구입니다. 네. 핵심은 탈부착이 가능하게 되고 편리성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네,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이건 누구나 키프리스에서 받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기본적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거하고 속하지 않고 나는 그립톡이라는 반대의 형태를 쓰기 때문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이 모양에 적용이 되면 똑같이 논란의 여지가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 또 어떤 분들은 이 형태가 다르다고 합니다. 네, 이 위쪽 형태가 다르다고 합니다. 네, 그 부분은 또 이 형태하고 정말로 다른지 체크를 꼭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저희 또한 논란의 여지가 없도록 많은 검토를 진행했고요. 거기서 이런 어떤 형태의 맥세이프나 디스크, 맥세이프 디스크, 맥세이프 톡, 맥세이프 그립톡이 비슷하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내용을 보내주시면 저희도 검토해서 같이 윈윈하는 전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